어떠한 경우든지 저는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.
약 육백 미터 앞 수기 교차로에서 수원, 발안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무슨 일이 있어도 저는 성공할 것입니다. 그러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는 운명을 타고났다고 생각합니다.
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여러분,
다음 안내까지
약 오백 미터 전방에
저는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.
계속 직진입니다.
신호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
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소위 얘기하는 normal life, normal life를 살 수 없는 그런 itch, itch가 있으십니까? 저는 있습니다. 뭐 없을 수도 있고, 있는 사람도 있고, 크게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, 그냥 그렇게 살 수 없는 운명을 타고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